아, 이제 선배님을 데리고 왔어.
처음에 사랑할 때 그는 씩씩한 남자였죠. 밤하늘의 별도 달도 따주마 믿어온 약속을 하더니
이제는 달라졌어. 엄마는 나보고 다 해달래.
잘해야지, 효도해야지.
아기가 되어버린 내 사랑, 엄마 정말 미워 죽겠네.
아들은 엄마를 정말로 귀찮게 하.
엄마는 아들을 정말로 귀찮게 하네. 우리는 서로를 정말로 귀찮게 하네.
네.
이효리.
자, 이효리 팀.
야, 우리는 서로를 귀찮게 하네.